자, 그렇지. <clears throat> 자, 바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최대 최소, 야, 있어. 이거 어떻게 되는지. 자,
찾고 있는 거 왜냐?
그래요.
그럴 수 있지. 아니, 목으로 젖을 목젖을 딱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고.
아, 바로 실근을
싫어. 아, 싫다고.
아니,
아, 쌤한테, 쌤한테.
아니, 어디를 이렇게 하고 저기를 딱 보면 이렇게.
쌤한테. 쌤한테.
자, 일단 가자. 자, 12번 갑시다. <clears throat> 12번 봅시다. 자, 내가 볼 거야. 자, 앞에 와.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뭐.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래. 1인 3차 함수 fx.
개꿀이네 그냥.
자, 쉬운 거야, 쉬운 거야. 가보자. 별로 안 어려워. 자, x가 1과 3에서 극값을 갖는다. 아, 그러면, 자, 이렇게 이거 습관적으로 써.
다시
알겠지? 아, 습관적으로 써.
예. 예.
됐어? 그지? 자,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앞에 봐봐. 만약 어떤 3차함수, 이건 요 문제 아니야. 그냥 봐봐. 또 말 나온 김에 하는 거야. 자, 이 어떤 3차함수가 있어. 최고차항의 계수 1이라 할게. 최고차항의 계수 1인 3차함수가 있는데, 그 3차함수가 이거면 이거고, 최고차항의 계수 1이라 했어. 자, 요 상태면, 어? 어? 요 상태면, 요 상태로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얘는 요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지. 맞지? 왜냐면, 미분했을 때 기울기가 0인데 그 지점에서 근도 0이란 얘기는 얘는, 잠깐만, 이렇게 되면 봐봐. 또 봐봐. 이렇게 되면 최고차항 계수 1이라 했어. 그럼 여기가, 요 차이가 얼마야?
2.
일부러 이렇게 잡은 거야. 그럼 여기는 6이다.
1이겠네.
1일 수밖에 없다. 2대1 얘기했어. 그지? 그럼 x축 이렇게 걸리니까 fx가 요 세 조건으로 바로 그냥 다 나왔다, 이 말이야.
나도 똑같이 하면 안 되겠네.
그지? 아, 이거 지금 얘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러니까 내가 여기 설명하고 싶은 거는 미분 계수도 0인데 함수값도 0이면 그럼 거기에서 반드시 중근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 2대1 조건을 쓸 단서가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아까도 3대1.
왜냐하면 이게 꼭 x축이 아니더라도 뭐 y equal k라는 축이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여기가 변곡점이지? 변곡점과 극값을 기준으로 1대 1대 1의 비율을 항상 유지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축이 이렇게 접해버리면 됐나? 오케이? 여기가 만약에 3이면 여기가 4고 변곡점 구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가 5고 여기가 6이 되는 구조다 이런 얘기야. 알겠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물론 이게 간격이 1일 땐 그렇고 뭐 간격이 뭐 여기 오면 여기는 7이 돼야 되고 여기는 뭐 9가 돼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알겠지? 오케이? 비율이 그렇다고. 자,
아까 3대 1.
그래서 4차함수. 4차함수. 이게, 다시 한 번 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할 거야.
얼굴 보고 웃지 마요. 눈이 풀려.
요렇게 되는 4차함수일 때는, <laughs> 4차함수일 때는 여기랑 여기가 3대 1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됐죠? 요건 4차함수. 3차함수일 때는.
아, 3차?
3차함수, 얘는 4차함수야. 그지, 달라. 알겠죠? 여기 비율 달라. 나중에 한번 더 얘기하자. 자, 갑시다. 자, 그 얘기는 이제 고난도 문제 풀 때 많이 나온다. 자, 해보자. 자, 이제 지금 봐. 자, 간다. 요게 이제 극값을 갖고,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어쨌든 0이다. 이렇게 나와있어, 조건이. 그지? 자, 가자. 그럼 이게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 그지? 3차 함수니까. 그 값을 1하고 3에서 가진대. 그지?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고.
1, F1 더하기 F3이 0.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지금 1이고, 여기가 3이란 얘기고, 맞지? 근데 지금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래. 맞나? 마이너스 1에서 3까지인데, 얘가 큰지, 얘가 큰지는 알 수는 없지.
그래서 늘
자, 근데 잘 봐봐. 잘 봐봐.
원하나.
알 수 있다. 그지? 봐봐. 빠바바빠빠밤. 그러니까 극값이 주어지면 빠바밤 빰빠밤 몇 칸?
두 칸.
두 칸. 여기 뭐, 한 칸. 여기는 뭐, 0. 맞나?
왜요?
1대2.
1대 2, 맞지? 여기가 0, 맞지? 마이너스 1은 여기, 이렇게.
왔다,
방금 했던 2대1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다고, 여러분. 됐어? 아, 물론 요 문제 몰라도 풀 수 있어. 그지? 몰라도 풀 수 있지만, 많이 써먹을 수 있다. 계속 익숙해져야 돼. 자, 가자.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씨, 죽겠네.
여기까지만 하죠.
조용히 있을게. 죽여버려, 씨. 자, 봐봐. 자, 그러면, fx, f-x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
1이니까
1이니까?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적분의
됐지? 오케이? 사실 적분하고 싶다. 그지?
하면 안 돼요?
근데 적분단은 아니잖아.
저 했는데 아까.
적분.
네.
저거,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봐봐. 근데 이게 참 이게 시험 어차피 시험에 써먹어야 되지. 저까지 다 나가니까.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이렇게 하면 얘를 이제 fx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다 잡고 해야 돼.
다 잡고 해야 돼.
시발. 다 잡고 해야 된다, 이렇게.
6x
응? 그럼, 뭐라고? 다시 그려봐. 그래서 가자. 그러면, 이렇게. 자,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뭐, 이렇게 쓰면, 이게 미분한 거 아니야? 미분한 임마에 근 두 개가 1하고 3이다. 이 말이지.
대입해서
기울기 0이 되는 값이 맞지? 그럼 대입할 필요 없잖아, 미친놈아. 그러면 두 근의 합, 그지? 두 근의 합, 1 더하기 3이 두 근의 합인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a 구해주고, 맞나?
쌤은 천대가
그럼 두 근의 곱이 3분의 b, 그지? 그래서 b는 9라고 나오고, 맞나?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나왔다. 그럼 ab 나왔으니까 여기다 ab 집어넣으면 되지. 아예 구하자 안 되겠다. 내가 처음에 이거. 에이, 근데 왜 쉬운 문제를 상이라고 했어, 씨. 자, 봐봐.
아니, 왜?
그럼 여기 이제 b가 9고, 얘는 얼마야? 계산해줘.
A는 마이너스
6.
어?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맞아.
네.
맞아요.
오케이.
확실해요.
그러면 이제 fx는 지금 뭐야? x3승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c 이 상태다. 맞지? 그 상태인데, 자, 봐봐. 최소값이, 최대값이 누구?
1.
1. 그러면 최소값은 1이고, 최대 최소값은 얘다, 이 말이야.
마이너스 1 더.
얘가 아니고. 근데 나는 지금 이걸 아니까 이렇게 바로 마이너스 1 작다는 걸 알아 있잖아. 근데 모를 때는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1도 넣어보고 3도 넣어봤을 때 누가 더 작은지 비교하면 되겠지. 알겠지? 오케이?
어때?
그러면 1 넣으면 얼마야? 1 넣으면. 1 빨리 넣어봐, 빨리. 빨리 쓸게야.
1이면, 아, 최대값.
아니, 최대값. 4 플러스 C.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 넣어봐, 마이너스 1 넣어봐. 얼마야? 마이너스 16 플러스 C 맞지? 얘 둘이 더하면 0이래. 맞나? 맞죠? 그러면 이 C는 12. 맞나? 그럼 C는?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얘 fx 다 구했다. 이렇게. 됐죠? 미분하면, 왜냐면 이걸 미분하면 그때 근이 1, 3이다 그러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요. 됐죠? 오케이? 알겠지? 이렇게. 자, 그럼 넘어갑시다.
이 자리에서 붙일게.
안 돼.
자, 최대 최소의 활용 이렇게 돼 있다. 얘는 뭐만 잘하면 된다? 식만 잘 세우면 된다. 식을 세워놓고 그 다음에 정리만 잘하면 되는데, 그래도 처음 모를 거니까 하나만 풀어볼게. 가자.
괜찮아요.
자, 이걸 해보자.
아빠,
아버지 수업하고 있다니까 좀 들어오면 안 돼. 마이크 지금 쓰고 있어.
왜?
마이크 딜러.
아이고.
수업하고 있다 했잖아. 아, 이거 지금 마이크 지금 쓰는 거야. 녹화하고 있는 거야. 자, 이제 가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봐. 아!
이 수업할 때 하면 안 돼. 너 이러면 니 자고 못 오게 한다. 나와, 나와.
어.
나는 말 잘 들어.
저 이제 춤추는 거 보고.
아빠 이제 수업해야 돼. 가, 빨리 가. 마이크 지금 쓰고 있는 거야, 아빠가.
우리 아빠 곧 있으면 폭발할
마이크 다른 것도 없어?
자.
이게 마이크야.
마이크야. 갖고 와. 똑같아, 똑같아. 어, 그래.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있어. 그거 들고 여기서 누르면 안 돼. 누르면 네 목소리 같이 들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좀 하지 마. 쏘리, 미안하다. 어, 그지? 갑시다. 어. 한 번씩 저럴 것 같다.
아,
어쩌자.
두 개 연결된다. 저 봐봐. 불 두 개 들어왔다.
아.
아, 미치겠네, 진짜.
오호호.
잠깐만.
아.
아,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 안 돼, 그만. 이리 와. 와. 니 이제 학원에 못 오게 할 거야. 이리 와.
아.
빨리 줘, 빨리 줘.
아. 아.
어, 안 돼, 안 돼. 그만. 빨리 줘. 이제 그만해. 어, 수업해야 돼.
진짜 들려 근데?
어, 들려, 들려. 이제 가 있어. 앉아 있어. 어, 가면 안 된다 했잖아. 어.
마이크 좋아.
안 돼. 이제 그만. 어.
아니, 시간을 못 끌었네.
미치겠네. 자, 가자.
어, 1분도 못
자, 합시다. 잘 보세요. 오케이. 자, 가자. 자, 오늘 방정식까지만 보고 끝낼게. 자, 가자, 해봅시다.
네?
자, 방정식까지만 보고 끝내자, 오늘. 자, 일단 뭐야? 일단, 야, 준서 일어나.
저게요.
너 언제부터 자고 있었냐?
안 자고 있네. 그지? 자, 오늘 방정식까지 한번 끝낼 건데, 결국에 그래프 얘기야, 전부 다, 알겠지? 어. 어. 자, 갑시다. 아니, 하나만 줘. 어, 뭐 넣어. 한 개만 줘.
네, 뭔 맛이?
하나씩.
선생님은 맛있어.
이거, 그냥 막, 이거 뭐 무슨, 졸라, 오씨, 졸라 뭐라고?
선생님 배고파.
뭐, 화해. 어, 이게 확 와.
어. 어.
자, 가자. 가봐. 간다. 응. 자, 이제 문제로 봐.
아니, 이거 허리 봐봐봐.
자, 앞에 봐. 앞에 봐. 자, 그, 뭐 구하래? 사각형 뭐의 넓이?
어. 넓이의 최대값이 P분의 Q래요.
그러니까, 이거 무슨 넓이야? 물어봐. OPQR.
OPQR?
맞아. 그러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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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QR이니까 직사각형 넓이지? 아니, 이게 문제가, 씨, 똥이가. 잠깐 봐봐. 그럼 요 점이 T, T, 이거, 이 함수 맞나?
네, 맞아요.
어. T,
이하로서
요게 이제 이 점의 좌표가 되는 거지? 그럼 이마의 넓이는, 가로는 뭐야?
T.
T
T. 세로는?
T
세로는 요거지?
네.
맞지? 그러면 이마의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 넓이는?
제 곱하기
T제곱, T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게 넓이가 되는 거지?
저거에서 많이
맞나? 이게 넓이가 되는 거지. 뭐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거냐? 근데, 야, 봐봐. 근데 T는 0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만 지금 가능한 거다. 맞나?
네.
아니, 씨, 이 점이 미친, 여기 오면 이게 직사각형이 되냐?
0이랑 3 사이.
어. 근데 여기 이런 데 있어야 이렇게 직사각형 되지. 그지? 됐나? 어?
네.
여기서 마찬가지고, 이거는 뭐야? 딱 봐도 대칭 그래프 맞나?
네.
미분을 할 필요도 없다, 이 말이야. 왜?
2분의 3 넣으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이 되는 거고, 결국 여기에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3까지니까, 요 중간은 대칭이니까 2분의 3일 수밖에 없다고 해서 어차피 미분해봐야.
객관식 개뿔인데
그러면 2분의 3 넣으면은 바로 그냥 넓이의 최대값 나온다, 이 말이야.
이건 인정.
그렇죠, 알겠지? 알겠지? 오케이.
이건 인정.
대칭이 많이 필요해. 이런 걸 잘 봐야 된다. 뭐, 이건 인정이야.
이런 인정은
야, 이 새끼야. 어? 야, 이 새끼야. 자, 간다. 그 다음에, 봐봐. 넘겨. 너 뭐, 최고 접어. 아, 나 진짜 촌이가 없네. 어? 어.
아니, 가만히 있어.
어. 야. 자, 봐봐. 잘 봐. 잘 봐.
저장현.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어려운 거 아니야, 잘 봐.
봐봐.
야, 저 조법이야. 잡아봐.
아, 선생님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아니, 안 보여? 보여? 괜찮아? 어, 이제 숙여봐. 아니, 그렇게 숙이는 게 아니고, 미친놈아. 아, 나온이가 안 보여서 자꾸 이렇게 하잖아. 니 대가리 때문에. 어. 자, 가자. 해봐. 자, 보자. 어.
미안하다.
어, 니 대가리야. 니 둘이 쌍벽을 이루니까, 이 새끼야. 쟤가 안 보이잖아, 지금. 어. 어. 뭘 보지마, 이 새끼야. 어, 가자. 어. 자, 잘 봐, 잘 봐, 잘 봐. 한번 해봐봐. 예, 아, 괜찮다, 주세요. <laughs> 괜찮다. 자, 봐봐. 어. 자, 요거는 요거만. 이 함수와의 교점, 이 말인 거지? 그 교점이 서다내실.
아까 그거네요.
그지? 오케이? 그럼 서로 다른, 내가 옮기면 돼, 이렇게 하고.
아, 이거 옮기는 거 옮기는 거.
그지? 그러면 결국에 왼쪽 그래프를 그려서
찔러, 찔. 막 찔.
배웠잖아. 아, 이거 한번 할게, 한번. 그 풀기는 할게. 알겠지? 자, 24x제곱, 그 다음에 12x 플러스 24, 맞지? 맞지?
1.
얘 딱 1 넣으면 0 되잖아, 지금. 뭐? 뭐라고? 가자. 아, 잘했어. 아니었으면 내가 때렸을 거야. <laughs> 자, 와. 자, 어떻게 돼? 12. 미치. 아, 좀, 씨. 자, 요거는, 그러면 2x제곱. 그지? 자, 이렇게 되는 거, 그지?
오.
자, 그럼 이제,
뒤졌다, 이거.
넣어도 돼.
2 넣어도 돼? 응, 그래. 알았어.
이 천재네?
1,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뭐, 2 굳이 넣어봐야 뭐, 어차피 바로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뭐.
맞네.
됐지, 그지? 그러면 이제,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지금, 자, 봐봐. 아야, 끝났어. 끝까지 다 할 거야, 이거는. 이거로 그냥 앞에 거까지 통쳐서. 자, 그럼 여기다가, 야, 임마, 빨리. 요 빨리 1 넣어, 빨리. 자, 빨리, 빨리 계산해. 1 넣으면 얼마야?
3 마이너스 8 마이너스
얼마야?
얼마?
27에서 마이너스 14
13.
13, 13. 자, 1,13 이렇게 할게. 1,13 지나고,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돼? 마이너스 1 넣어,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4 그러면 11에서 마이너스 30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가자.
마이너스 19.
19.
마이너스 19, 마이너스 19. 여기, 됐지? 그 다음에 2 넣어라, 빨리. 2. 아이씨.
아,
일단 하자, 그래. 한 김에 하자.
48.
이러면 64, 그지?
마이너스 24.
이러면 4, 6, 24. 그 다음에 2 넣으면 48. 그지? 생각보다 적게 나오네.
답답해.
96 마이너스
88, 8.
20.
어?
8이요.
8, 8, 8,
8, 8.
8 맞아요, 확실해.
8. 8, 8, 8, 8. 됐지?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이제 그리면 된다, 그지?
극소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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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0 넣으면 얼마야?
0이겠죠?
0. 이렇게. 됐나? 오케이?
네.
됐지?
4개를 가지려면
됐지? 그럼 이게 4개를 가지려면, 여기 몇 개?
8, 9, 10, 11,
2개.
2개!
여기는 3개.
3개!
그럼 8보다는, K는 8보다는 커야 되고, 13보다는 작아야 4개다.
작아야 돼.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자, 그 조건에 맞게끔 이제 범위만 잘 구하면 됩니다. 됐나, 알겠어?
예.
이게 방정식의 기본. 근데 이제 이런 거 봐봐.
4개다.
자, 근데 봐봐. 형님들. 형님들아.
합니다.
형님들아. 형님들아. 이제 요 파트에서, 뭐야, 저기. 그 모의고사 30번 문제나, 30번 문제 아니고, 한, 15번 문제. 그러니까 객관식 마지막 거나, 그런 문제, 객관식 15번 문제 수열 나오는구나. 14번이나 아니면은 저기 21번. 그런 문제에서 미분 파트 나왔을 때, 요 파트가 가장 어렵게 나온다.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얘가 뭐 이게 K, K 되면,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도 만날 수 있고, 이렇게도 만날 수 있고, 이런 거잖아. 그지? 또, 아니, 뭐, 이렇게 만날 때랑, 이렇게 만날 때, 뭐, 이렇게 만날 때, 그럼 요 부분이지? 이런 것들이 이거하고 이제 만나면서 부등식, 방정식 파트에서 많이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아니, 이제 기본적인 거는 지금 요번 주 안에 그냥 정리 끝내놔야 돼. 알았어? 그 고난도는 이제 그때 다음 주에 볼 거니까. 알겠지?
기대하시죠. 일요일까지 다 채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뭐 열심히 하시고요. 열심히. 그래프만 잘 그려가지고 서로 막 찔러가면서 찾으면 되는 거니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니까 여기까지 그냥 패스한다. 바로 넘긴다.
이용.
근데 왜 자꾸 똑같은 문제 계속 나와? 왜 유형이 다른 거야, 이거 뭐야? 왜 똑같은 문제 계속 나오지?
아, 미안.
이게 뭐 유형이 다른 거야? 실근의 부호, 뭐 상관없잖아. 똑같잖아. 어차피 음수근, 양수근 찾으면 되는 거고. 그지? 그거 잘 찾아. 그 다음에, 삼자근이 그래 반비야? 뭐 사실 같은 얘기인데, 자, 일단 이거 잠깐 볼게. 봐봐.
이게 결국 똑같은 얘기인데 왜 항상 난 이게 의문이야. 왜 저 두 개를 나눠놨을까? 갑시다.
이게 한 교육청 인간들.
굳이 똑같은 맞아. 아니, 뭐 나누는 이유가 있긴 한데 굳이 이걸 나눠야 되나 싶어. 자, 봐봐. 이런 거야. 야, 봐봐. 야, 3차식이 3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지점이 서로 다르게 세 개가 된다는 말은 서로 다르게 세 개가 된다는 말은 서로 다르게 세 개가 된다는 말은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같으면 돼, 안 돼?
딱딱딱. 안 되죠.
안 된다 이 말이야. 극대 극소는 우리 충분히 대입해서 구할 수 있잖아.
아,
어? 그럼 그 대입했을 때 그 부호가 다르면 그 균형 있잖아. 다르면 어디 있어? 위에 있나 보다. 다르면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지. 맞잖아. 그 다음에 얘가 하나라도 이렇게 돼버리면 그럼 극대나 극소 얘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어쨌든 극값 하나는 뭐가 되는 경우야? 0, 그러니까 중근이니까 y 좌표가 0이 되는 경우니까 이때는 극대 극소를 곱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0이 나오는 거다. 그럼 0이 나올 때는 중근 하나랑 실근 하나랑 해서 두 개가 나온다 이 말이야. 근 개수는.
이거 아니잖아.
맞잖아.
네, 맞아요.
맞냐? 어. 맞냐? 그 다음에 또 봐봐, 또 봐봐. 그 다음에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같으면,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똑같으면 근은 몇 개 나와? 한 개만 나온다 이 말이야. 극대와 극소의 극대값의 부호와 극소값이 똑같이 음수거나 똑같이 양수면 x축과 만나는 근은 한 개밖에 안 나온다 이 말이야. 맞나?
예.
맞나? 오케이? 그지? 그 얘기로 푸는 건데, 근데 사실상 앞에 봐. 얘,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3차 함수가 있는데 그 3차 함수가 x축과 0과 y는 0과 만나는 지점, x축과 만나는 지점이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진단 말은 이건 지금 이렇게 풀라는 얘기잖아. y prime이 3x제곱, 그러니까 봐봐.
이게 또 찌르라 하지 않았어요, 쌤?
이렇게 되면 그럼 어차피 3x로 묶어내면 이거 맞나? 요거지?
네.
맞지? 자, 오늘 부등식 방정식까지 말할 거야. 잘 들어. 자, 그러면 얘니까, 그럼 얘는 지금 3차 함수가 요 모양이니까 여기가 얼마고? 0이고 여기가 지금 4란 얘기 아니야. 그럼 4인데 그럼 여기 이 3차 함수 이거 통째로 잡았으니까 0 넣으면 얼마야?
에이.
A고 얘는 그러면 4 넣으면
아우, 귀찮다.
안 괜찮아 별로. 64에 4 넣으면 16이네. 16 곱하기 6 얼마지? 96이가? 아, 이거 플러스 A잖아. 얼마야?
좀 해줘.
A 마이너스 32.
A 마이너스 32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이 극값과 이 극값의 부호가 서로 다른 세실근이 나오려면 같아야 돼, 달라야 돼?
달라.
달라야 된다. 그러면 A 곱하기 A 마이너스 32가 부호 서로 달라야 되니까 음수여야 된다 이 말이지.
31개.
그러면 A는 0에서부터 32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나?
네.
자, 그런데
뭐가 더 있어?
아니,
찌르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어차피 얘가 서로 다른 이 함수 전체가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갖도록 한다 해도 되지만 A를 놔두고 내가 웬만하면 양수로 맞추겠어. 양수로 맞추랬다. A로 놔두고 얘를 넘긴 다음에 맞나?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아까 좀 전에 위에 유형처럼 이 그래프의 교점으로 구해도 세 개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찌르. 네.
맞아.
맞잖아. 그러면 이건 뭐 함수야 뭐 얘는 이제 이거는 y prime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니까 이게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가 되겠지. 아, 그러면 이제 이 경우는 봐봐. 이 경우는 여기가 이게 0은 얼마야?
0,0.
0,0이고 얘가 얼마야?
32.
0,32야? 맞나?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면 이 A를 찔러가면서 서로 다른 세실근이 나오는 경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0보다는 크고 32번 작고 이렇게 풀어도 어차피 똑같은 얘기다 이 말이야.
0에서 32.
그래서 내가 굳이 이걸 유형을 두 개를 나눠 놓을 필요가 있냐 얘기하는 거야. 맞지? 그치? 아파, 아파, 아파.
왜 그래?
이제 피곤한 거 없다. 안 쉬었어?
입덧하냐?
어떻게? 이제 됐죠?
너 갈만한데 이제 슬슬.
자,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지막.
너!
마지막 맞지? 마지막이네. 마지막. 진짜 마지막.
어디 그 숙제
감사합니다.
자, 40분까지 오세요.
40번까지예요.
알겠지?
뭐야, 나 왜 X다?
아니 자기가 전화라고 그래.
자, 똑같은 문제야. 자, 앞에. 앞에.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제 집에 가자. 가자. 그렇지?
김태우. 뭘 죄송합니다.
이거 월화수목 금토 이렇게 수업할까?
넌 나쁘지 않은 1시간씩.
3시간을 하니까 이 새끼들이, 그지? 정신을 못 차리네. 자, 봅시다.
저는 괜찮아요. 네가 제일 쉬는 사람이
됐어. 자자.
애들이랑
그럼 똑바로 하라. 알겠지? 너희 공부야, 너희 공부. 자, 보자. 아, 선생님, 진짜 이 똑같은 이 쉬운 얘기하기 너무 지겨워. 10년 동안. 그지? 어려운 거만 하고 싶은데. 자, 보자. 너희 고3 공부하면 좀 재밌겠네.
너희 고3 때는 재밌겠다. 고3 때는 좀 재밌겠다. 자, 보자. 봐봐. 응, 됐어. 이제 배 안 아파? 응, 가자. 보자, 봐봐.
핸드폰 좀
야, 야, 봐봐. 야, 봐봐. 야, 이거, 이 3차 함수와 이 2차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거를 저 3차 함수를 그려놓고 이 2차 함수를 이렇게 그려서 서로 다른 세 개를 찾기는 쉽지가 않다, 이 말이야.
넘기면 되네요.
그지? 아니, 뭐, 찾을 수도 있지, 이 새끼야. 어? 이렇게 되면 어차피 이 곡률보다는 이게 빨리 올라갈 거니까 만날 것이고, 만날 것이고, 만날 것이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지? <laughs> 근데 뭐 이렇게 되면 뭐 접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이 두 개에서 만나겠네. 뭐 이렇게 될 거 맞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너무 복잡하잖아. 그지? 그래서 똑같은 문제라고 그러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될까? 얘가 얘 둘이 결국 뭘 찾는 거야?
교점.
교점 이 말인 거야. 그럼 교점이면 서로 다른 세 개가 나오도록. 그럼 얘 이제 남은 거 전부 싹. 간다! 남은 거 전부 다 넘기면 얘 넘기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3x 제곱. 얘 넘기면 어떻게 돼?
더하기 A
플러스 6.
없어지고 6. 얘랑 임마와의 교점이 세 개가 되도록. 그럼 앞에 문제와 같은 문제가 된다 이 말이야. 됐죠? 그걸? 같은 얘기다. 됐나? 자, 이 기본적인 이 얘기들, 이 논리들을 일단 확실하게 저번에 까먹었으니까 확실하게 이번 주에 정리를 해온 다음에 그 다음에 만납시다. 알겠죠? 오케이?
네.
됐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려운 걸 해결해 볼 수 있다.
그럼 언제 와요, 저희?
수고했다. 화요일날.
화요일은 없잖아.
아니, 와야 돼. 5월 21일부터 가신다.